Oh, this one already survived the.
이거 옮겨 심은 거 <laughs> 그렇게 막 떼도 되나? 아무도 안 죽었어요. 어? 괜찮아?
괜찮아. Because soon this one also get up.
어구. 야, 지금은 완전히 줄기 이것만 남겨놓는구나.
This one. Ah, still hard.
그리고 이거는 그 댓글에서 보니까 토니도 이거를 언제 따야 되는지는 모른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자꾸 따자고 했는데 그 댓글 보니까 이게 노랗게 한 20% 되면은 그때 따면 된대요.
This one.
근데 따놓고 나서는 후속 과일인 거는 알고 있어요.
Maybe next month.
차가 이쪽 대문 바로 옆에 있으니까 이쪽 편에는 온통 이거 뭐야, 대문콕 자국. 이렇게 차를 되게 아끼는 사람인데 또 이런 거는 괜찮은가? 저야 뭐 차가 찌그러지든지 이런 스크래치 생기든지 별로 신경 안 쓰는 그런 게 있고, 남편은 이런 거 좀 예민할 텐데 차에 대한 거는. 근데 괜찮나 봐요. 고집이 상당하기 때문에 항상 여기서 주차를 합니다. 어제는 장사를 못했는데 오늘 비 온대? 비.
Only B?
어? 어.
Ah,
비 온대?
maybe.
Maybe. <laughs> 어제 비 엄청 많이 오고 밤새 비가 진짜 많이 왔어요. 아주 시끄러울 정도로.
Maybe any.
Maybe 아니? Maybe 아니.
Maybe.
<laughs> 토니랑 한국말 하니까 재밌어요. 이거를 진작에 할 걸 그랬어요. 아, 근데 진작에 하려고 했어도 맞아. 제가 저번에 같이 해보자 이렇게 제안을 했는데 그때는 토니가 이제 별로 공부하고 싶은 마음이 없었고, 지금은 자기가 이제 하려는 마음이 생긴 거고, 이걸 다시 말하지만 공부 이거는 진짜 자기가 하려고 해야지 되지 백날 옆에서 떠밀어도 안 돼요. 제가 항상 영상을 올리고 나서 겪는 건데 영상을 찍을 당시에는 제 심리 상태가 막 다운되고 그랬다고 쳐요. 예를 들어서. 근데 영상이 찍은 그날 바로 업로드 되는 게 아니고 짧게는 며칠 뒤에 그리고 길게는 몇 주 뒤에도 올라가고 하잖아요. 저는 이미 남편이랑 사이가 좋아졌는데 댓글에서 막 저희 사이를 걱정해 주신다거나 하면은 마음이 되게 미안하고 그런 게 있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은 이미 그 시간들은 다 지나갔는데 후에 제가 위로를 받고 질타도 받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가끔씩은 댓글에 제가 공감이 되지가 않을 때가 있는데 이제 그게 미안한 감정이 드는 거죠. 그리고 또 이런 게 있어요. 결혼하신 여자분들은 이제 다들은 아니더라도 몇몇 분들은 공감하실 수 있겠는데 남편과 무슨 문제가 있었다고 쳐요. 그러니까 서운한 게 있었다고 쳐요. 그거를 친구한테 털어놨을 때 친구가 야, 너 이혼해. 네 남편 왜 그러냐. 나 같으면 못 산다. 이혼해. 이런 얘기 들으려고 친구에게 털어놓는 게 아니잖아요. 괜히 그런 소리 들으면 또 아니야, 우리 남편이 그 정도까지는 아니야. 좋은 게 더 많아. 이렇게 되고 야, 네 남편이니까 너랑 살아주는 거야. 네 남편이 백배 아깝지. 착한 네 남편한테 무슨 불만이 있냐. 다 고맙지. 착한 남편한테 잘하며 살아라. 계속 이러면은 반대로 네가 살아봐. 네가 뭘 한다고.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어쨌든 그 순간순간 그때의 감정을 제가 얘기를 하는 건데 누군가 그냥 내 얘기를 들어달라는 건데 그게 저는 이 유튜브인 거죠. 제가 영상에서 말하는 거는 그냥 그런 거예요. 그날 그날 있었던 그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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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끼는 제 감정들을 막 깊이 생각하고 그러고 얘기하는 게 아니고, 그리고 특정인에게 악감정이 있다거나 그 사람을 욕해달라거나 그런 것도 아니고, 고맙게도 제 사는 이야기를 들어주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친한 지인한테 얘기하듯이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아주 가끔씩 댓글이 폭발을 하면은 저는 너무 신기합니다. 평소에는 영상 올릴 때도 댓글 50개도 안 달릴 때가 있잖아요. 더 달릴 때도 있긴 하지만 아무튼 그래서 사람들이 내 영상을 많이 보고 있다, 이거를 제가 체감하지 못하거든요. 근데 그러니까 조회수가 막 만 이렇게 찍혀도 저는 솔직히 그게 체감이 안 돼요. 그렇게 많은 시청자님들이 제 영상을 봤다는 게. 근데 가끔씩 영상에서 댓글이 많이 달리고 제 남편 이름이나 저희 애들 이름을 알고 댓글에서 언급을 하시면은 깜짝깜짝 놀랍니다. 어머, 우리 가족들 이름을 다 아시네 하고 신기해요. 웃기죠? 아무래도 이게 조회수도 조회수지만 댓글 달리는 게 약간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숫자라고 이렇게 제가 체감이 되나 봐요. 이거 유나가 핸드폰 달라고 하고 급하게 사진을 찍길래 봤더니 이렇게 솜사탕 같죠? 요즘에 이런 구름이 자주 보이고 또 맨날 첫날 지진이고 그래요. 이게 지진이랑 구름이랑 상관이 없다고는 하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이게 연관성이 있지 않을까 그냥 생각.
Hi.
Yes, manang.
Jisoo.
Good morning.
Jisoo! Jisoo!
지수야! <laughs> Surprise 해야지.
Let's go. Jisoo! I am.
Close your eyes.
Close your eyes. Why? Look! Thank you, Yona. Welcome. It's Ruby. I know.
아, 여기 가사 도우미는 또 이런 복장이 흔한 건가? 여기도 가사 도우미가 새로 왔는데 crop top에 그 위에 속옷은 입지 않고 있네요. 나는 보기에 되게 좀 그런데 이게 여기선 또 괜찮은 건가 싶기도 하고.
I'll get some bread.
But is it okay? Crop top and no bra. It's okay to you? <laughs> 아. 아빠 기다린다, 가자.
Bye.
See you tomorrow.
Bye-bye, Jisoo.
응, 내일 봐.
Later we're going to play John with Jisoo, okay, Appa?
내일.
네.
내일 888 플레이존 갈 거야.
You go with Jisoo Sasun.
유나. 응, 사촌. 사촌. <laughs> 사촌. I was funny because there's new yaya there, but she wear crop top. Did you see before?
No, not really.
Crop top and no bra.
Oh my god.
<laughs> Maybe they don't care. It's okay for them. But for me, not good.
Okay.
<laughs> 나는 별로야.
No, no.
아, maybe no problem. Even no bra in the Philippines.
Oh, okay. That's here not good, but if house, then yeah. Maybe, I don't know, but maybe anyway because soon Hana, right? Maybe hard.
아식? 어어.
Maybe hard to wear because if oh,
아, 어?
아,
Maybe hard to not comfortable or
그럴 수도 있겠다. 왜냐면 저 야야가 손이 하나가, 그러니까 새로 왔는데 손이 하나가 없다고 했어요. 그래가지고 며칠 일을 했는데 도저히 안 될 것 같다고 이제 다시 보낸다고는 했는데, 아, 그러면은 뒤에 그 브라 후크를 못 잠글 수 있겠나 생각을 하다가, 근데 그게 손이 없는 게 초등학교 때부터 없다고 했으니까 한 손으로 이렇게 하는 게 또 익숙해졌을 텐데. 근데 한 손이 없는데 일하러 온 것도 되게 대단하기는 하네요. 뽑아줄 사람이 없을 텐데. 이제 알고 나면은 한 손이 없으면 일하기가 힘들잖아. 빨래도 못하고, 빨래 짜는 것도 못하고.
I know. So also cannot. It's hard.
아까 얘기 들어보니까 뭐 음식을 자르고 하는 것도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야, 왜 이렇게 어둡냐 여기. 여기가 역광인가?
It's dark.
에휴, 냅둬. 아무튼. <laughs> 근데 저런 거를 이제 장애가 있으면은 일자리를 못 구하잖아요. 일반인들도 일자리 구하는 게 힘든데 이제 장애가 있으면 더 못 구하는데, 이제 그런 거를 또 장애가 있다고 아 어디서 일하냐 싶어가지고 불쌍한 마음에 안쓰러운 마음에 또 받아주면은 결국에는 그렇게 뭐 고마운 건 없고 또 끝은 또 안 좋으니까 뭐 굳이 또 그렇게 그것도 배려라고 해야 되나, 그럴 필요도 없더라고요.
치킨 먹어.
네. 얼마에 팔았어?
I set 1,000 this one together.
한국에 당근 거래가 있다면은 여기는 그냥 페이스북으로 <laughs> 안 쓰는 것들 이렇게 그냥 팔면 되는데, 이건 우리 쓸 일 없나?
This one. And
저건 아니래요. 아무튼 요거 한참 창고에 처박혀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거 1000페소에 올렸는데 바로 팔렸나봐요.
바이어가 도착했습니다.
Walang extension kay testingan ta. Uy, abre dito.
Mga laptop ya, boss, may kada? Mga guba?
이제 누가 오면은 사랑이는 잠시 묶어둬야 돼요.
Teka, pamakal mo ko na.
Eh, kunanta ka. Namo ko di.
사랑이가 누가 집에 들어오는 거 되게 싫어해가지고.
Pwede, boss.
Ano yung ito, sisi, boss?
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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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고.
Usi mo.
Andiyan yung wire. Ada mo ko wire.
Damo ko to wire.
이제 바이어가 왜 이렇게 싸게 파냐고, 너무 싸다고. Very cheap, he said. <laughs>
Damo ko muna yun. No?
안 쓰는 거는 처박혀 있을 바에 그냥 이렇게 파는 게 나아요.
1-1.
One one?
<laughs>
<laughs> 잘 팔았다. 어차피 쓰지도 않는 거. 아까 CPU는 되게 싸게, 그래서 빠르게 팔았고, 남편은 이제 일 나갑니다. 여보 수고해.
네. You go side bye.
이따가.
Later. Taga. Okay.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